네, 안녕하세요. 저는 변호사 양지열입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에서는요, 아, 사 년 만에 신간 내놓으신 어, 경북대 로스쿨 김두식 교수님 모시고 법률가들 선출되지 않은 권력의 탄생이라는 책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이 책 사실 이제 저도 변호사입니다만 어, 사법부의 기원, 법조계의 역사 이런 부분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요. 어, 과거의 얘기가 결코 아니고 어, 오늘의 대한민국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을 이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축 중에 하나인 사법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김두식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통 못 뵀었는데 사 년 만에 인사드리는 거죠.
네, 네. 뭐 거의 외부 활동을 안 하고 제가 한 삼 년 반쯤 지낸 것 같고요. 네.
우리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셨던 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부터 좀.
네, 오래간만에 뵙겠고 정말 오랜만에 열심히 쓴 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많은 독자분들께서 좀 관심 갖고 읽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책 갖고 좀 토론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는 국가에서 뭔가 이렇게 연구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만들어서 도와드리면서까지 해야 될 가치가 있는 책이라는 생각을 읽으면서 했거든요.
네.
그리고 반드시 필요한 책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미리 독자분들께 혹시 이런 얘기를 하면 어, 책이 막 학술서처럼 재미없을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까 봐 드리는데 진짜 재밌습니다. 일단 예, 역사 소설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감사합니다.
무슨 추리소설 내지는 뭐 액션 영화 이런 <laughs> 진짜 농담이 아니라 잠깐 뭐 스포일링을 하자면 진짜 그 우리가 그 저 장군의 아들로만 알고 있는 김두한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laughs> 짓을 했는지도 책을 보면 나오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뭐 총칼이 난무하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일단 이제 저자인 김두식 교수님 모셨기 때문에 이 책에 관해서 본문을 해치지 않는 한에서 조금씩 조금씩 맛배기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먼저 이 일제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가 뭐 일제시대라고 하지만 곧 해방이 되고 또 그 역사가 그 고스란히 안타깝지만 이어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일제시대의 법조계, 즉 판검사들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부터 한번 좀 시작을 해봐 주시죠.
우리가 재판제도라는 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심어놓은 그 재판제도를 그대로 뭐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억지로. 그러다 보니까 제일 위에 판검사들은 일본 사람들이 와서 우리나라 사람들 재판하고 그 밑에 서기 겸 통역생으로 일종의 심부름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법조계에 출발이 되는 거고요. 그게 한참 동안 지속되다가 어느 시점부터 어, 그러니까 우리 조선 사람들도 일본말을 좀 할 수 있게 되면서부터는 이 지식계층에서는 일본에 가서 고등시험 사법과라고 하는 상당히 어려운 시험을 합격하고 판사 검사, 이른바 고등문관 시험이죠. 고문시험에 합격하는 길이 있고, 그거보다는 약간 떨어지는 시험으로 판검사는 못 되지만 조선 안에서 변호사 활동을 할 수 있는 조선 변호사 시험이라고 하는 게 따로 있어서 주로 이 두 가지 시험을 통해서 판검사 또는 변호사가 될 수 있었던 거고요.
예. 음.
그리고 이렇게 판검사, 변호사가 됐던 사람들이 해방 후에 그대로 우리 법조계의 최상층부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예.
네.
아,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판검사들의 이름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 책에.
네.
그 중에 어떤 그 캐릭터들은 마치 요즘 그 유행하는 영화들의 히어로물처럼요. 그, 그 캐릭터의 탄생부터 그 사람이 어떤 행적을 거쳐서 그게 우리 역사에 어떻게 기여를 했는지가 쫙 풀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김영재 검사입니다.
네.
이게 일부 제목으로 독립운동가 집안의 아들, 친일 검사가 되다.
네.
독립운동가 집안의 아들인데 친일 검사가 되다. 이 범상치 않은데 왜 이 인물에 그렇게 주목하셨는지, 또 어떤 부분을 또 읽으면서 아, 좀 관심 있게 봐달라라고 좀 할 수 있을까요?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역사에서 좌우익이 분열하면서 초반에 우익이 좌익을 잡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게 조선정판사 사건인데, 그 사건에 이 좌익을 옹호하는 법률가들에 관한 탐구로 이 얘기를 좀 시작을 했었고요, 원래. 그러다 보니 이 변호사들과 시험 동기인 김영재라고 하는 독특한 인물이 눈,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대체로 어, 최근에 정말 히트한 드라마인 아, 뭐죠, 그 미스터 선샤인 안에서 그 모리 다카시라고 하는 일본군 대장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임진년 의병의 자식들은 을, 을미년 의병이 되고 을미년 의병의 자식들은 지금 뭐라고 있을 것 같냐 같은 질문을 던지는데, 이 얘기는 뭐냐 하면 그 자식들이 보나마나 어, 또 의병이 돼 있었을 거기 때문에 이 사람도 우리가 잡으러 가야 된다는 취지로 얘기를 한 건데, 이 김영재 검사가 안동의 아주 명문 양반 가문 출신으로 그 아버지, 뭐 하여튼 큰아버지, 할아버지까지 전형적인 을미의병의 가장 지도적인 위치를 차지했던, 뭐 돈도 되고 했던 양반가 출신이거든요, 원래.
예.
근데 이 책을 보다 보면 이 김영재 검사라는 인물이 의, 의병이 되기는커녕 경성제국대학을 졸업하고 고등시험 사법과에 합격해서 일제시대 검사 노릇을 하다가, 아, 흥미로운 거는 이분은 반성을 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해방 후에 일제 검사 경력을 반성하고 한동안은 어, 판검사로 나가지 않고 있다가 뒤늦게 검사로 됐는데, 검사가 된 다음엔 공산당으로 몰리고, 공산당으로 몰려서 감옥에 갔다가 한국전쟁이 터져버리니까 북한군이 풀어져서 나오게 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 갈 데가 없으니까 결국 월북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 한 사람의 인생이 보여주는 궤적이 우리가 흔히 의병집 아들은 의병이 되고, 뭐 친일 무슨 민족 반역자 집안은 계속 친일 민족 반역자가 된 것 같지만, 우리 법조계의 결국 기본 토양이 되는 일제시대라고 하는 시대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한 열 배쯤 복잡한 시대였다는 거.
예.
그래서 뭐 학벌이 중요한 시대였지만 음, 결국 재력이 있는 집이 학벌도 갖추게 되고, 그 다음에 학벌을 갖춘 집에서는 대개 형제가 둘이 나오게 되면 하나는 독립운동하고 하나는 친일을 한다든지, 또는 친일하고 이 반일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전향에 전향을 거듭하는 훨씬 단선적이지 않고 다층적이고 복잡한 시대였다 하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일제시대 얘기를 통해서는.
사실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할 때는 누구는 뭐 친일이었고 누구는 뭐 독립운동을 했었고 누구는, 그리고 또 법조계 내에서도 저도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네, 네.
법조계 내에서도 이렇게 좌익과 우익으로 나눠서 그 치열하게 정말 목숨을 건 어떤 싸움이 벌어졌었고 그 결과가 아직까지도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일종의 반공보수처럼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도 있구나 하는 걸 책을 보면서 재밌게 봤는데,
네. 그렇죠. 법조계가 당대의 최고의, 그러니까 뭐 사실 우리끼리 <laughs> 이야기는 웃기지만 그 당시에는 어쨌든 당대 최고의 엘리트들이 시험을 거쳐서 뽑혀 있었던 집단이기 때문에 이 집단을 이해한다는 것은 그 시대 전체를 이해한다는 의미도 있고요.
어쨌든 예.